연습 문제, 자, 78번입니다. 자, gx, fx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하고, 자, px는 fx 곱하기 gx에 대해서, 자, 요런 값들 주어져 있고요. 자, 구하라 하는 거는 g'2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얘 양변을 x에서 미분해야 되겠다. 그래야 g'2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얘 미분해 주니까요. 좌변 미분해 주니까 p'(x가 될 거고요. 자, 우변 미분하려고 봤더니만 곱의 미분이죠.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따라 쓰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쓰고요. 뒤에 거 미분이었던 거죠. g'(x). 자, 우린 g'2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x자리에 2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p'2는요. f'2 2 집어넣어주니까 g2. 자, g2. 자, 플러스 f2 g'2가 되는 거죠. 자, 구하는 건 얘입니다. 자, p'2의 값이 6이라 그랬어요. 요 값이 6이죠. 자, 6은, 자, f'2의 값 0이라 그랬네요. 그죠? 이 0이니까 곱하기니까 다 0 돼버리죠. 얘는. F2요. 자, 2에 대응되는 y 값이 마이너스 2죠. F2의 값이 마이너스 2 나오죠. 자, 얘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2 g'2가 됐네요. 어, 나왔네, 이거. 그치? 그럼 요 값 얼마 되면 돼요? 마이너스 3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래야 두 개 곱해서 6 나올 거 아닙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g'2의 값은 마이너스 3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자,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79번. 자, f'x하고 gx와 서로 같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얘일 때, 자, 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미분 한번 해볼게. 각 항을 미분해주면 되죠. 자, f'x 플러스 g'x는, 자, 얘가요. 자, x 세제곱, 자, 간혹가다 이 미분한 친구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자, 요것만 지금 미분하라 그랬으니까 요것만 미분했는 값을 오고 얘는 그대로 적어줘야 되겠죠. 자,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f'x와 gx와 같대요. F'x와 gx와 같대. 얘를 그럼 gx로 대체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자, 플러스 g'x는, 자, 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자, 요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얘를 보고요. gx의 차수를 찾을 줄 아셔야 돼요. Gx의 차수. 자, gx는 몇 차입니까? 3차죠. 자, gx는 3차가 돼야 돼요. G'x는요, 이 3차를 미분해주면 g'x의 최고차는 2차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3차, 2차 더해주면은 3차 나오겠죠. 자, gx를 그래서 뭐라고 잡는 거예요? 자, 옆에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다가.
자, gx가 그럼 3차가 돼야 됩니다. 최고차의 계수는 x세제곱이죠. 계수가 1인. 자, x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요게 바로 g'x로 잡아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g'x는요. 자, 얘를 미분한 값이기 때문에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자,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얘하고 같아지는 거 아닙니까? 자, 얘를 자, 더할게요. 자, 좌변 더해주면은 gx 더하기 g'x가 되고요. 자, 우변 더해주니까 자, x세제곱밖에 없죠? 했는 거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자, 얘하고 얘 더해주니까요. 자, x제곱을 끌어내주면은 a 플러스 3에 x제곱 요렇게 되겠죠. 자, 했는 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니까요. 자, 2a 플러스 b의 x 요렇게 되겠죠. 남아있는 얘 두 개 더해주면은 b 플러스 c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보세요. 여기서 자, 얘 gx 플러스 g prime x, 여기도 gx 플러스 g prime x잖아요. 그러면 얘와 얘가 서로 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맞죠? 예, 같으니까요. 자, 얘 값이 그럼 얼마 돼줘야 돼요? x제곱 앞에 계수가 3이니까요. 얘가 3이 돼주면 되죠. 자, 거기서 a가 바로 나오네. a값 0 되죠. 그래야지 0 들어가야 3 될 거 아닙니까? 자, x의 계수 얘가 4가 돼줘야 되니까 얘가 4가 돼주면 됩니다. 근데 a 값이 0이었죠? 자, 0이니까 2 곱하기 0은 0이고, 그럼 b가 4가 돼줘야 되겠네. 자, b가 4가 돼줘야 됩니다. 자, b가 4, 그럼 얘가 5죠? 그럼 얘가 5가 돼줘야 된다는 얘기고, 자, b가 4니까 그럼 c값 1 들어가야 줘야 되겠네요. c값 1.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죠. 자, 우리가 구하는 건 누구였어요? g prime 마이너스 1이죠. G prime 마이너스 1인데 g prime x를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 g prime x 여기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보이는데요. 자, g prime x 여기 보이는데요. 그죠? 끝났어요. 자, g prime 여기로 오셔서요. g prime x는 3x의 제곱. 자, a 값이 0이니까 0 집어넣어주니까 다 0이 되고요. 자, b 값 4니까 b 자리에 4 집어넣어주면 요렇게 돼요. 구하는 게 g prime 마이너스 1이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읍시다. 자, g prime 마이너스 1은요. 마이너스 1 제곱하기 1, 3 플러스 4가 되어서 예, 정답 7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자, 80번 넘어갈게요. 자, 얘의 x equal 3에서의 미분 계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미분한 다음에 3 집어넣어주면은 예, 거기서 x equal 3에서의 미분 계수가 돼요. 자, 얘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자, 미분해주면 어떻게 된다? 구하는 거 먼저 가자.
구하는 거 먼저 해볼게요. 자, 얘 미분해주면 곱의 미분이죠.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따라 쓰고요. 자, 연결부호는 무조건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쓰고요. 뒤에 거 미분이었습니다. 자, x자리에 3 집어넣어주면은 이게 바로 얘의 x equal 3에서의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는 얘기죠. 자, x자리에 3 집어넣어주면은 f'3, g3 더하기 f3 더하기 g'3. 자, 요게 지금 현재 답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얘 구하러 갑시다. 자, 위쪽 문제 보고요. 자, 극한값은 대입하라 그랬어요. 여기다 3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얘 0으로 하죠. 자, 여기다 3 집어넣으니까 f3-2. 얘도 어디로 가야 돼요? 얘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럼 f3-2가 0이 되니까 마이너스 2 이항 시켜주면은 f3의 값은 2라는 값 나옵니다. 자, f3의 값이 2니까 얘 값이 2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자, 2가 f3하고 같으니까 이 자리에 f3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죠. 예, 2가 f3와 같으니까 그럼 요건 미분계수의 정의죠. 앞에 같고 뒤에 같으니까 뒤에 게 prime 붙여서 나오니까 f'3의 값이 1이 된다라는 얘기죠. f'3의 값이 1이니까 얘 값이 1이 되는 거죠. 자, 요번에 자, 옆에 식으로 갑시다. 자, 여기다 3 집어넣어주면은 3, 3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0으로 하죠. 자, 여기다 3 집어넣어주면은 g3-1 얘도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야 돼요. 이항을 시켜주면요, g3의 값은 1이 됩니다. 자, g3의 값이 1이기 때문에 얘 값이 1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자, 1은 누구와 같냐면은 g3하고 같아. 그럼 1자리에 g3 이렇게 넣어도 상관이 없죠. 원식의 변화가 없죠. 자, 앞에 같고 뒤에 같으니까 뒤에 게 prime 붙여 나오면 되니까 g'3의 값이 2란 얘기입니다. 자, 요게 2란 얘기죠. 자, 요거 제가 곱이죠, 지금. 자, 이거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그대로 쓰고요. 곱하기 끝에 있네, 그죠? 곱하기 그대로 오시면 돼요. 자, 요거 계산하시면 답이 되는 거죠. 1 곱하기 1이니까 1 더하기 2 곱하기 2니까 4가 되고요. 자, 정답 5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81번 볼게요. 자, 구하는 게 g'1 갖고 하라 그랬네요. g'1. 그럼 얘를 양변에 x에 대해서 미분할게요. 근데 얘는 또 곱의 미분이죠, 이게. X 곱하기 x, fx니까요. 그죠? 자, 일단은 자, 얘를 미분해보자. 자, g'(x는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겁니다. 앞에 거 미분하니까 1 되죠? 뒤에 거 따라 쓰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쓰고요. 뒤에 거 미분입니다. f'(x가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럼 우리가 g prime 1 값을 구해야 되니까 x자리 1 집어넣어주면 됩니까? 이제 g prime 1은 자, x자리 1 집어넣어주니까 f1 더하기 1, 1 집어넣으니까 f prime 1이 됩니다. 자, 이제 자, 우리 g prime 1 갖고 하라 했으니까 얘 값과 얘 값만 더 구해서 더해주면 답이 돼요. 자, 극한값 대입해서 푸는 거죠. 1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분모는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요. 자, 그럼 분자는 f1 마이너스 5가 되고, 자, 얘도 0으로 가야 됩니다. 마이너스 5 이항시켜주면요, f1은 5가 되겠죠. f1이 5니까 얘가 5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자, 5 자리에 자, 우리가 5는 f1 같으니까 5의 f1이라고 대체해도 상관이 없죠. 이거 어차피 5니까요. 그죠? 여기 조건에서. 자, 앞에 같고 뒤에 같으니까 얘는 뒤에 게 prime 붙여서 나오니까 f prime 1이 됩니다. 걔가 9란 얘기죠. 요 값이 9가 된다는 얘기고. 자, 두 개 더해주면요, 우리가 원하는 정답 g prime 1의 값은 14가 됩니다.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라는 얘기죠. 다음 문제 갈게요. 82번. 자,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구하는 것부터 갈게요. 예. 자, 얘는 여러분들 공식 기억하시죠? 앞에 거 같은 거 무조건 나오시면 돼요. prime 붙여서 g prime 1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h의 계수, 분모의 h의 계수 1이죠. 분자의 h의 계수 2 마이너스 마이너스 h의 계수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그럼 결국 우리가 구하는 거는 3g prime 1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g prime 1만 더 구할 수 있다면 이제 답을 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기에서 얘는 일단은 조금 놔두고요. 자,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 이건 여러분들 모의고사 내신에서 요 패턴의 문제는 나올 겁니다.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X equal 1에서 연속이 돼야 됩니다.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속이 돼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x equal 1에서 좌미분계수하고요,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아져야 됩니다. 자, 얘를 보고도요, 여러분들이 자, 요렇게 두 개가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럼 문제 어렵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자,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문제에서 나온다면은 여러분들이 머리에서 번쩍 두 개가 생각이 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X equal 1에서 연속, 그 다음에 x equal 1에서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아져야 된다. 그래야지 x equal 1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미분도 극한으로 정의가 되기 때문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존재합니다.
좋습니다. 자, 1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자, 요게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얘죠. 그럼 여기다 1 집어넣는 게 뭐예요? A 플러스 1 집어넣어주니까 b제곱이 되죠. 자, 얘가 바로 우극한값 겸 함수값이죠. 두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얘가 우극한값 겸 함수값이 됩니다. 자, 요번에 좌극한값 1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어 보세요. 1에서 연속성을 따지니까 여기다 1 집어넣어 주면은 보자. A 플러스 1 집어넣어 주니까 b 더하기 b니까 2b가 되겠죠. 자, 얘가 서로 같아져야 됩니다. 연속이 돼야 되니까요. 이해되시죠? 요게 뭐예요? 우극한값 겸 우극한값 겸 등호 함수값. 요게 좌극한값. 요게 좌극한값. 자, 양변에 a 지우시고요. 자, 2b 넘어가주면은 자, b제곱 마이너스 2b가 0이 되고, 자, 얘를 b로 꺼내주면 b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꼴 제로. 자, 그럼 b 값은요, 0 또는 자, b 값은 2가 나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둘게요. 그리고 a 값도 이제 구할 거예요. A 값도 이런 식으로. 자, 문제 조건을 보시면 a는 0이 안 되면 안 된다. 얘 두 개 중에 하나는 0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갑시다. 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아지면 됩니다. 이래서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요. 그럼 좌미분계수 우리가 구하려면은, 자, 우리가 그거 뭐냐, <clears throat> 미분계수의 정의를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안 좋죠. 예, 물론 할 줄 아셔야 되고요. 자, 좌미분계수는요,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얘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미분해요. 좌미분계수는 미분해주니까 2bx 플러스 a가 될 거라고요. 1차식 미분하면 a가 되고 b 상수 미분하면 0이 돼버릴 거니까. X equal 1에서의 좌미분계수니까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 이게 바로 좌미분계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편하죠, 엄청. 자, 우미분계수는요, 이거죠. 1보다 큰 범위에서는 얘잖아요. 그죠? 그럼 얘 미분해보세요. 3, 3a x의 제곱. 자, 얘 미분해주니까 0 돼버리죠. 상수 미분하면 0이잖아요. 3a x의 제곱 맞죠? 자, 여기다 1 집어넣는 게 바로 x equal 1에서의 우미분계수가 돼요. x에 1 집어넣어주니까 3a가 되지 않습니까? 자, 걔네 둘이가 같아져야 된다고요. 자, 얘 이항시켜주면은 2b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a가 되고요. 양변을 2로 나눠주면은 a equal b가 되겠네요. A와 B가 서로 같다는 얘기니까 B가 0이면 A도 0이고요. B가 2면 A도 2란 얘기예요. 근데 문제 조건에서 A는 0이 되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되고 얘가 AB의 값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럼 A가 자 2니까 요 자리 2, B가 2니까 자, 요 자리 2 집어넣어서 제곱하니까 4. 자, A가 2니까 B가 2, 여기 2, A가 2, B가 2. 자, 요렇게 fx식이 바뀌겠네요. 자, 우리 구하는 거는 g'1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게 왜 g'1이 됐죠? 잠깐만요. 여기 g'1이 아니고 누구예요? f'1이 되는 거죠. 예. 자, 요게 같은 거 나오시고요. prime 붙여서 f'1. 그 다음에 h의 계수. 이거 맞죠? 왜 갑자기 g로 썼을까요, 제가? 예. f'1요. 자, 얘는, 자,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x에 의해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f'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 얘를 쓰든지 얘를 쓰든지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분할게요. 자, 위에 거 그냥 할게요. 자, f'(x는 미분해주면은 떨어지면은 자, 6x의 제곱, 자, 상수 미분해주면은 0 돼버립니다. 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은 f'1은요, 6이 되겠죠. 자, 요 값이 6이란 얘기예요. 그럼 3 곱하기 6이 되어서 예, 정답 18이 됩니다. 자, 답은 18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는 문제고요. 자, 얘 미분한 다음에 1 집어넣어도 똑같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거 됩니다. 어차피 이래서 미분 가능하니까 1에서의 좌미분계수나 우미분계수가 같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고 얘기가 들은 거예요. 자, 83번. 자, 이 문제는 항등식을 미분해도 항등식이다. 제가 앞에서 자, 필수예제 문제에서 한번 해드렸죠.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헷갈리시면은 필수 예제 문제 다시 한번 보고 오세요. 아, 필수 예제가 아니고 확인 체크죠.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 식으로 표현 한번 해볼게요. X의 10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3b를 자, 얘로 나눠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자, 몫에 대한 언급이 없을 때는 보통 qx라고 둡니다. 자, 나머지는 더해야 되니까 3x 마이너스 2. 이게 무슨 식이에요? 검산식. 검산식은 무슨 식? 항등식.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시는 분은 확인 체크 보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x에 어떤 값 집어넣든 상관없이 얘는 무조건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좋겠죠. 그럼 모르는 이 x에 대한 다항식이 사라질 거니까. 자, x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세요. 1이죠. 10제곱 해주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a 플러스 3b가 되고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0 곱하기 다항식이니까 0이 되고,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요 1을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요. A 플러스 3b는요, 마이너스 6이라는 요런 식이 하나 나와요.
자, 이제 식 하나만 더 구하시면 되는 거죠. 자, 항등식은 이게 항등식인데, 자, 미분해도 항등식이 돼요. 자, 요거 미분해 보세요. 10x의, 자, 10x의 9제곱 마이너스 a가 되죠. 1차식 미분하면 계수, 상수 미분하면 0 돼버립니다. 자, 얘 미분하려고 봤더니만 얘도 x에 대한 식, x에 대한 식, 곱의 미분이죠. 그럼 앞에 거 미분하려고 봤더니만 이건 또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에요. X제곱이라는 2차 함수 안에 x 플러스 1, y equal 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가 더 합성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얘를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얘를 x라고 보고 떨어져요. 자, 2에 x 플러스 1에 1제곱. 그 다음에 알맹이 미분해주면 얼마 돼요? 곱하기 1 되겠죠. 만약에 얘가 2x 플러스 1이었으면 얘가 곱하기 2란 얘기예요. 알겠죠? 앞에 거 미분해주고 이렇게 되고 뒤에 거 따라 쓰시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요. 뒤에 거 미분이었던 거죠. 자, 얘도 미분해주면요. 3. 상수 미분해주면은 0. 이렇게 되네요. 자, 항등식은 미분해도 얘를 미분했잖아요. 그죠? 미분해도 얘는 무슨 식이다? 여전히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싶죠. 그럼 이 모르는 x에 대한 다항식들이 다 사라질 거니까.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9제곱 마이너스 1. 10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다 0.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곱관계가 다 0. 3만 남죠. 자, 이 플러스 a가 넘어가주면요. 마이너스 a가 넘어가주면 플러스 a. 얘가 넘어가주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a가 마이너스 13입니다. 그 a 값을 이제 어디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네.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13 집어넣어주면은 플러스 3b, 3b는 마이너스 6. 이항을 시켜주면요. 3b는 13에서 6 빼주니까요. 7입니까? 13에서 6 빼주면은 7이에요. 그죠? 맞네. 4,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은 b의 값은 3분의 7 이렇게 됩니다. 아, 일부러 3 해놨네요. 그죠? 자, 구하는 건요. 자, 이제 a와 b 다 구했죠? 이게 a 값이고 이 b 값이니까. 자, 구하는 거는 3b-a 값이었으니까 3 곱하기 b가 3분의 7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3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3. 자, 요거 약분해서 1 돼버리고 그러면은 7 플러스 13이 되어서 예, 정답 자 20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